여러분은 지금 바다거북, 바키타 돌고래, 긴수염고래 등 해양 생물들이 죽어가고 있다는 것을 아십니까? 이십일 세기 말 기후위기로 사라져가고 있는 동식물들이 있습니다. 바다거북을 구체적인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온도는 바다거북의 성별을 결정하는데 알 주변 온도가 섭씨 이십팔 도 이상이면 암컷, 섭씨 이십팔 도 이하이면 수컷이 많이 태어납니다. 현재 이상기후 때문에 지구의 평균 기온이 높아지고 있다는 거 아시죠? 그래서 수컷이 별로 태어나지 않고 암컷만 주로 태어나고 있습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알은 암컷이 낳는데 암컷만 있어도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잘못된 생각입니다. 인간들도, 즉 우리들도 여자들만 많다고 생각해보세요. 그다지 좋지는 않죠? 아기들은 여자의 난자, 남자의 정자가 만나 태어납니다. 이처럼 바다거북도 비슷합니다. 그런데 수컷 바다거북이 적으니 알도 많이 생기지 않겠죠? 그래서 아기 바다거북의 수가 큰 폭으로 줄어들어 바다거북이 멸종되고 있습니다. 위에 바다거북, 앞에서 말했던 바키타 돌고래, 긴수염고래 등 해양 생물들을 지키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식단에서 고기의 양을 줄인다. 지구의 온도를 낮추기 위해서는 탄소 배출량을 줄여야 합니다. 사람들은 맛있는 고기를 먹으려고 숲을 파괴합니다. 숲을 파괴하면 지구의 평균 온도가 높아져 위와 같은 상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고기의 양을 줄입시다. 둘째, 에코백, 다회용 빨대, 식기, 물병과 같은 재사용 가능한 물품을 주로 사용한다. 이것도 탄소 배출량을 줄이는 방법입니다. 위에 두 가지 탄소 배출량을 줄이는 방법만 실천해도 바다, 즉 해양 생태계의 멸종에서 한 발짝 멀어질 수 있습니다. 위에 두 가지 방법을 더욱 창의적인 한 가지 방법으로 프로젝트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바로 일일 쓰레기 다이어리입니다. 하루 쓰레기 양을 사진으로 찍어 출력해 다이어리에